안녕하세요. 중국 뉴스 해설의 이 박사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구일 드디어 미중 무역 협상이 결렬된 이후 처음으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오사카 G 이십에서인데요. 이번 정상회담은 사실 순조롭고 매끄럽게 만나게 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참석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돌았고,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서 본인이 직접 시진핑 주석에게 전화를 했고 G 이십 서밋에 오지 않으면 삼천이백오십억 달러에 해당되는 아직 과세하지 않은 중국의 대미 수출 물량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징벌적 관세를 매기겠다는 그런 행위가 있고 나서야 시진핑 주석이 G 이십에 참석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번 그 중국 정부의 분위기가 상당히 대미 강경 태도로 돌변함에 따라서 정상회담의 결과가 어느 방향으로 튈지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G 이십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의 결과는 현재 상황에서 기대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Best of best죠. 그것은 다시 말해서 미중 무역회담을 재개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정상회담에 임하는 두 나라의 입장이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경우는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단순 명료했죠. 이번 G 이십 미중 정상회담의 목적은 오로지 하나, 중국이 무역협상 테이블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징벌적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위협을 한 것이고요. 중국 쪽은 아주 이런저런 요구가 많았습니다. 가장 먼저는 유월 이십사일에 중국 외교부 차관이죠. 부부장인 장젠이 만일 홍콩 이슈를 거론한다면 G 이십에 참석하지 않겠다, 이렇게 미리 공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를 하고 시진핑 주석이 참석하겠다고 대답을 했을 때 중국에서는 미국 측에 세 가지 요구사항을 전달했다고 하죠. 그 첫 번째는 징벌적 관세는 부과하지 마라. 그리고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철회하라. 그리고 또 중국 보고 미국 물건 사라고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세 가지 요구사항을 제시했다고 하죠. 두 정상이 만나게 됐다는 걸 보면 이 세 가지 요구에 대해서 미국이 어느 정도 수용을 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정상회담은 구십 분 예정이었는데 팔십 분 만에 끝났고요. 이 정상회담 이전에 실제 무역협상을 이끌어온 중국의 류호 부총리와 미국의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대표가 전화로 협상을 했다고 하는 걸 보면 실제 실무진에서 이미 모든 조율을 했고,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시진핑 주석과 트럼프 대통령이 정해진 수순에 따른 액션만을 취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미중 정상회담의 결과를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먼저 미중 무역 협상을 재개한다. 이게 가장 큰 결과죠. 그리고 새로운 징벌적 관세는 부과하지 않는다. 그리고 화웨이에 대한 미국 기업의 판매를 허용한다. 그리고 네 번째로 중국이 미국의 대두 오십사 점 오만 톤을 구매한다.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국 측 매체에는 보도 내용이 조금 더 있습니다. 뭐라고 하고 있냐면 중국 외교부의 G Twenty 특사 왕샤오롱이 전한 바에 따르면 미국과 중국은 더블유티오에 대한 인식을 같이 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화사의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대만에 대해서 하나의 중국이라는 정책을 지속하겠다고 이야기했다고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중국은 북한에 대해서 건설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것으로 화답을 했다고 합니다. 또 말미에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미국이 중국의 유학생에 대해서 보다 공평한 대우를 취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언제나 중국 유학생들을 환영하고 있다라고 대답했다고 하지요. 아, 이러한 그 보도 내용을 좀 간단히 살펴보면, 아, 이런 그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중국이 상당히 고무됐습니다. 중국의 국내 매체나 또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면 굉장히 고무되어 있고, 이번에 중국이 국가의 위상도 높이고 나라의 존엄도 높이고 시진핑 주석이 당당한 태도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요구할 것은 요구를 하는 그런 자세를 보여서 너무너무 기쁘다, 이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그 따지고 보면, 아, 전반적으로 볼 때는 미국은 실리를 취하고 중국은 명분을 취한 그런 면에서는 양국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윈윈의 결과를 가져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의 입장은 오월 말 당시 그 협상 체결 직전까지 갔었던 협상 안으로 돌아가서 그 시점부터 다시 협상을 재개하자라는 입장인 것이고, 중국의 경우는 그 협상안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데서 이제 출발을 할 텐데요. 중국의 시진핑 주석의 반대 파벌의 압력이 너무나 큰 거죠, 현재 상황은. 거기에 대해서 시진핑 주석으로서는 국내의 많은 계파와 사-, 이해 집단들을 설득할 수 있을 만한 외교적 성과를 꼭 가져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으로서도 중국이 무역협상에 임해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적 문제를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됐죠. 결과적으로 중국은 상징적 그리고 국내 정치 역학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얻었습니다. 미국은 사실상 아무것도 약속한 게 없지만 중국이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도록 하는데 성공을 했죠. 중국이 지금 좋아하고 있는 미국이 징벌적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부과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원래 미국이 시진핑 주석이 G Twenty에 오지 않으면 부과하겠다고 한 것이었기 때문에 시진핑 주석이 이 G Twenty에 온 이상 부과할 리가 없는 거였죠. 그러니까 원래 이십오 퍼센트 징벌적 추가 관세는, 어, 부과 안 하는 것이 당연했다. 뭐 특별한 그 소득은 아니다. 또 미국이 홍콩 문제를 거론하지도 않았고 대만 이슈에 대해서도 하나의 중국이라는 그 정책을 지속했다. 아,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미국이 홍콩 문제를 거론하지도 않았고 대만에 대해서도 하나의 중국이라는 정책을 계속하기로 했다. 그래서 상당한 외교적 성과를 거둔 것으로 지금 국내에는 보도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생각해보면 미국이 홍콩 문제를 거론하지 않기로 했다기보다는 이번에 거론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대만의 문제에 대해서도 하나의 중국 전략이라는 것은 수십 년간 지속해온 일관된 정책이기 때문에 현재 미국이 대만을 지원하는 이슈와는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중국이 국내 정치역학적으로 활용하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더 이상 무리하게 중국 보고 미국 물건 사라고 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대두를 오십사만 오천 톤을 구매하기로 한 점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그 세 가지를 늘어나 보면 재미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그 정상회담이 있기 전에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 보도가 있었거든요. 두 사람이 만나기 전에 이미 시진핑 주석이 G20에 가기로 함에 따라서 미국이 이십오 퍼센트의 징벌적 관세를 부과하지 않기로 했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었고, 여기에 대해서 미국 백악관에서 벌컥했죠. 그래서 래리 커들로우가 언론에 나와가지고 미국 정부가 사전적으로 약속하거나 보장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이것은 페이크 뉴스다 하면서 펄펄 뛰었죠. 그러면서 그 각 중화권 매체에서는 왜 이런 보도가 나왔을까 그 배경을 두고 여러 가지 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시진핑에게 압력을 행사하는 중국 내 다른 파벌, 다른 계보들의 행동이었다라는 해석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결과적으로 새로운 징벌적 관세를 부과해서는 안 된다는 건 미국이 백 퍼센트 수용을 했고, 화웨이에 대한 제재를 풀어달라는 두 번째 요구에 대해서는 부분적으로 수용을 한 거죠. 화웨이에 대해서 다른 나라도 이미 다 팔고 있고 미국에서도 이미 상무부의 규제를 회피할 수 있는 수단이 다 나와서 마이크론도 그렇고 독일의 인피니온도 그렇고 이미 화웨이에 물건을 팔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화웨이에 대해서 물건 팔아도 좋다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약속은 사실 실리적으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었거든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화웨이가 미국의 물건을 팔 수 있거나 다른 나라의 제재를 풀어준 것은 아니어서 시진핑 주석의 체면만 세워주는 선으로 끝난 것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미국 물품을 더 이상 구매하라고 요구하지 말라라고 했던 것은 거꾸로 중국이 미국의 대두를 구매한 거죠. 그래서 이것은 완전히 백 퍼센트 수용되지 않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사안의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정도를 어떻게 놓았냐를 보면 중국 쪽 입장에서는 부과 관세 이십오 퍼센트 안 맞는 일이 너무나 중요했고, 그것이 시진핑 주석이 G20에 감으로써 해소된다 하더라도 국내 정치 역학적 입장에서 꼭 달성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국 국내에 지금 시진핑 주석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여기에 한 가지 좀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까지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아, 스몰 딜보다는 no deal이 낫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우리 미국은 급할 거 하나도 없다. 딜이 안, 안 이루어져도 좋다. 왜냐하면 딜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 수많은 관세를 우리가 받기 때문에. 그러면 중국만 괴롭지 우린 뭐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직접 먼저 전화를 해 가면서까지 G Twenty 서밋에서 시진핑 주석을 나오라고 하고 협상에 다시 오라고 하고 이렇게 했어야 했을까요? 저는 오히려 여기 이 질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서 여러 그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오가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색다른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오가령의 새로운 그 주장을 여러분들께 오가령의 이란 가설이라는 이름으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가령의 이번 주장은 바로 이렇습니다. 미국이 여태까지 많은 나라를 경제 제재를 하고 그 위협을 가해왔는데 현재 목전에 가장 큰 미국의 적국은 이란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란은 핵폭탄 제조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가지고 있고 또 미국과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지구상에서 소멸시키겠다는 그런 공언을 여러 차례 한 바 있는, 언제든 기회가 온다면 미국을 공격할 충분한 용의가 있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오래전부터 이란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해오고 있었는데 이란은 굳건하게 버티고 있는 거죠. 고통스럽긴 해도 죽지는 않고 붕괴하지 않고 버텨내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직도 이란으로부터 석유를 사주고 있는 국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란의 석유의 칠십 퍼센트를 사가는 국가가 있는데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그러면 중국은 왜 이란으로부터 이렇게 많은 석유를 사가는 것일까요? 미국으로부터 세일 석유를 사오면 사실은 중국이 더 간단하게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 불균형도 간단히 해소할 수 있고, 그러나 중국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있죠. 굳이 이란으로부터 대량의 석유를 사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중국의 입장에서 보면 이십일 세기 국가 전략으로서 대만을 통합하려 하고 있고, 대만을 통합하려고 할 때 미국으로부터 경제 제재와 해상 봉쇄를 당할 것이고, 그때 가장 문제가 되는 전략 자원이 에너지 석유 자원이고, 이 석유 자원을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공급할 수 있는 국가가 현재로서는 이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국으로서는 국가 전략상 이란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귀중하고 이란으로부터 석유를 사와야만 하는 겁니다. 거기에 또 하나, 이란은 중국으로부터 달러를 받고 석유를 파는 것이 아니라 위안화를 받고 석유를 팔고 있습니다. 미국이 경제 제재를 오랫동안 계속하고 있는 동안 이란은 많은 물건, 생필품도 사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지금 세계의 공장 아닙니까? 중국에 가면 위안화로 뭐든지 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으로서는 중국에 가서 위안화로 충분히 자기들이 필요한 모든 물자를 조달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란은 중국이 너무나 고마운 국가고, 따라서 중국은 이란으로부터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석유를 사오면서 달러를 쓰지도 않고 위안화로 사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미국이 러시아를 경제 제재할 때 중국이 가서 러시아에서 에너지를 사오고, 미국이 이란에 가서 제재를 하니까 중국이 뒤에 가서 이란에서 돈 주고 석유를 사오고, 그리고는 화웨이의 멍완저우 같은 애들을 통해서 이란에 공급해서는 안 되는 물건을 가서 공급하고, 이것은 그 미국으로서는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중국이 미국의 적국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할 때마다 풀어주면서 쓰는 돈이 바로 미국으로부터 번 돈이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으로서는 어떻게 해서든 중국의 무역 적자를 해소해서 중국의 달러 외환 보유고를 줄여놔야 중국이 이란에 가서 석유를 사온다든가 러시아에 가서 석유를 사온다든가 이런 행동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국가전략, 미국의 국가안보상으로 볼 때 미국의 적대적인 국가를 효과적으로 붕괴시키기 위해서는 경제 제재 조치를 계속해야 되고, 그 경제 조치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적성 국가에 대한 경제 협력의 길을 막아야 되고, 그 경제 협력의 길을 막기 위해서는 중국이 충분한 외화를 가지지 못하고 있어야 되고, 그 충분한 외화를 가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미국과의 무역 적자를 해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중국에게 미국의 셰일 석유를 사오면, 그리고 러시아나 이란으로부터의 석유 수입을 중지하면 모든 문제가 간단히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가륭 가설입니다. 그러나 거꾸로 얘기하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국가 전략자원인 석유를 미국에서부터 조달을 받는다는 것은 미국이 중국의 생사여탈권을 쥔다는 의미와 똑같고, 그것은 다시 말해서 이십일 세기 국가전략 목표인 대만의 수복을 못하게 된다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다시 말해서 시진핑 주석의 리더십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것이니까 시진핑 주석으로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가륭 가설에 따르면 지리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무역전쟁의 본질은 미국이 세계 경영과 미국의 국가 안보를 위해서 중국의 외환을 고갈시키려는 것이고, 그 가장 쉬운 방법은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셰일 석유를 구매하는 것으로 에너지 수입원을 바꾸는 것이지만, 중국은 미국에게 종속되는 그런 길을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제삼의 길을 열심히 찾는 것이고, 이로 인해서 미중 무역 담판은 장기화되고 있다는 그런 해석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가륭의 가설이 일리가 있나요? 중국은 지금 상해에 위안화를 사용해서 석유의 선물 거래를 하는 시장을 열고 있는데, 오가룡의 가설에 따르면 이것이야말로 미국의 석유 달러 체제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행위로서 미국의 공격을 자초하는 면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에 종속되기를 거부하는 이상 중국은 미국과의 각을 계속 세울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미중 무역 협상은 계속 험난한 길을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